자치령의 시민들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나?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한테 불만 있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누가?
이 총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확실해? 이 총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뭐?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아, 정말 피곤하군. 이 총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프로토스가 네 생각을 훔치기 전에 공격해라.
나한테 누가 또 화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거긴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확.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안 좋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업그레이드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누가 또 화난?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훈련은 했다고.
사방의 적이다. 나한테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
광물이 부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피할
감염이 두 배면
있습니다.
즐겨라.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즉시 움직여라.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 정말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하고 있.
바로 그겁니다.
피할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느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나한테 불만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거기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포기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거긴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이 총 팔아버릴까?
근위병을 확대해라.
아, 정말
베스핀 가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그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느낌이 안 좋아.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전투에서 승리했을 뿐 전쟁은 아직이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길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포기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잘하셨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다스비다냐.
무슨 일이 있어도 언제 어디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평화를 위하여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17대 1도 문제없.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코랄은 강하다.
언제 어디 17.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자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얌전히 있으라고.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더 꽉 움켜쥐어라.
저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전력을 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고작 그게 다였나?
나의 자치령이다.
저그가
이건 비인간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이제
보이지 않는 적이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